자, 우리 교재 5G 지구과학 교재 36쪽 5번 문제, 일단은 구체지구 문제인데 구체지구에서 지권의 변동. 그림은 대륙이동설과 해양지확장설에 대한 학생들의 대화 장면이다. 그랬어요. 옳은 거 찾는 건데, 베게너는 대륙이동설의 원동력을 맨틀에 대해 설명했어. 자, 이거 일단 안 되는 거 알지? 베게너는 대륙이동의 원동력을 설명을 못하고 가셨어요. 아, 우리 배원 아까워서 어떡하나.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막 화산지형 탐사한다고 그린란드 갔다가 거기서 이제 사고를 당해서 설명 못했고, 베게너는 맨틀이 대류한다는 것 자체를 몰랐으니까 설명할 수가 없었지. 나중에 홈즈라는 사람이 맨틀에 대류한다 그런 걸로 설명한 거란 말이에요. 베게너 설명을 못했어요. 땡이가 헷갈리면 안 돼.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해저 퇴적물의 두께는 얇아져 그랬는데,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즉 해구 쪽으로 갈수록 퇴적물이 아니 일단 해양지각이 생겨서 옆으로 밀려나는 거니까 나이가 점점점 많아지고 퇴적물의 두께도 점점 점점점 두꺼워지고 해양지각의 연령, 퇴적물의 두께, 수심도 점점 깊어지고, 선생님이 알아두면 좋다 그랬잖아요. 얇아져. 아닌데 땡이에요. 고지자기 줄무늬가 해령을 축으로 대칭적으로 분포하는 것은 요거 뭐더라? 데칼코마니 해저 확장의 증거가 되는 거지. 여기서 해령에서 정상기다. 그 옆에 또 데칼코마니처럼 역전기가 있고, 그 옆에 또 정상기가 있으면 데칼코마니처럼 또 역전기가 있고, 요거 요거 요거. 해령을 중심으로 해저가 확장되기 때문에, 벌어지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해양지 확장의 증거다. 학생 C는 맞는 얘기. 정답은 2번.